언니 되게 깔끔하고 예쁘죠? 지금 요것도 언니들 무심장 많이 사나이야. <laughs> 기동이 언니도 저도요.
저도요.
지금 언니 요거 지금 칼라 요거 베이지. 그 다음에 언니, 아이고. 그 다음에 언니 요거 그린, 화이트, 네이비. 요렇게 칼라 있고요. 지금 요 아이는 언니 가단 지금 요거는 77 언니까지 다 맞으세요. 77 언니까지 맞으시고요. 가단 55 정도 나와요. 55 정도 나오고 지금 어깨 보시면은 잠깐만요. 어깨 보시면 어깨 셔링 잡혀 있고요. 어깨 셔링 잡혀 있으면서 언니 칼라감은 다 너무 예뻐. 소매 시보리 있기 때문에 손목 쪽에서 언니 딱 잡아주니까 556677 언니 55 날씬 언니들도 언니 크다는 느낌 전혀 안 듬. 요 아이 지금 특가 갔어요 언니. 0.5예요. 아, 지선이 왔어?
지선님 오셨어요.
지선아 안녕 안녕. 밥은 먹었나? 어? 지금 요 아이 0.5로 갈 거예요. 477번. 번호 477번. 허리 29, 30 언니 라지 사이즈구나. 네, 아우라님 안녕하세요. 아, 늦잠 잤어? 잘했어, 잤어. 이런 날은 또 늦잠 자야지. 좀 쉬는 날은. 네, 반가워요, 아우라님. 반갑습니다. 지금 요 아이 언니 가단 정확히 좀 재줘 볼까요? 지금 칼라 0.5야, 5,000원. 네, 알겠습니다. 출근 잘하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지금 언니 정확히 가단하고 총장 재드릴게요. 언니 지금 가단이 언니 58까지 나와요. 58, 총장 언니 60 나옵니다. 기장 언니 짧지 않아요.
네, 뚱콩 언니 소라색 주문 넣어드렸어요.
걸려있는 거 소라색이야.
네.
그 다음에 얘 보시면은요 언니 밑단도 시보리가 돼 있어요. 밑단 시보리, 소매 시보리 다 돼 있습니다. 언니 요거는 진짜 5,000원이면 언니 그냥 가져가세요. 이거는 기본 두 칼라 이상은 무조건 다 가져가야 돼. 얘 있잖아. 지금 보시면은요 언니 두껍지 않아요. 지금 딱 입기 너무 좋아. 완전 특가. 완전 특가 금액으로 지금 진행하는 아이고, 지금 소매 부분 언니 여기 지금 약간 요렇게 약간 뭐죠? 퍼프? 퍼프 소매로 돼 있죠. 지금 소매도 언니 요렇게 소매 딱 지금 요렇게 시보리 돼 있죠. 소매 딱 잡아줍니다. 얘 지금 그린하고 소라 뚱콩 언니 드릴게요. 지금 요 아이 0.5로 진행했어요. 0.5, 5,000원. 5,000원. 지금 봄 상품이고, 지금 요 아이 소라, 화이트의 소라, 아니 화이트 바지 하나 있으면은 다 잘 어울려.
그니까
상의는 어떤 거 입으셔도 다 잘 어울려. 여기다가 언니 그린도, 이 슬랙스도 할 건데 그린도 이쁘죠?
이뻐요.
그 다음에 그냥 무난한 거 원하면 베이지도 괜찮아. 그 다음에 네이비. 그 다음에 얘가 단가라가 되어 있는데 언니 전체 단가라가 아니라 이거 너무 깔끔하지? 전체 단가라가 아니라 지금 가슴 부분은 언니들 요렇게 지금 줄무늬가 없고 여기 지금 가슴 부분도 언니 단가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언니 어깨 넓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요 아이 하실 언니 0.5였어요. 0.5. 무진장 언니들만. 그지. 청바지에 그냥 무난하게 입기 너무 좋지. 청바지 무난하게 입기 너무 좋아요. 지금 요 아이 총 5칼라, 5칼라고요. 요거 하실 언니들 칼라 적으시면 돼요. 번호 477, 그 다음에 거기에 칼라. 그린, 베이지, 네이비, 아이. 요렇게. 언니 5,000원에 너무 고민하시는 거 아닌가 언니들?